안녕하세요. 고독한 전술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지난 일 라운드 토트넘 아스톤빌라 분석 영상인데요. 이 토트넘이 굉장히 힘겹게 승점 삼 점을 따는 경기였습니다. 저의 관전 포인트는 포체티노의 다이아몬드 사사이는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과연 손흥민, 알리, 에릭센 선수들이 없을 때 토트넘이 어떤 방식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지에 대해 유심히 경기를 관람했는데요. 경기 분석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토트넘이 심각할 정도로 볼전개와 방향전환, 그 슈팅 기회를 창출하는 것에 힘겨워한다는 것을 느끼셨을 텐데요. 어떤 분들은 토트넘 선수 왜 이렇게 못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거 전술적으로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둘 다 맞습니다. 하지만 더 크게 기여한 건 다이아몬드 사사이의 실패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 다이아몬드 사사이는 윙어가 없는 포메이션으로 양쪽 사이드백의 공격력과 중앙에 위치한 공격형 미드필더가 매우 중요한 전술입니다. 이 상대 사이드백과 중앙 수비수 사이로 우리 팀 공격형 미드필더가 절면 패스를 넣어서 우리 팀 사이드백 혹은 사이드로 빠져있던 공격수가 패스를 받고 중앙에 있는 또 다른 포워드를 향해 최종 패스를 시도하여 득점을 창출하는 포메이션인데요. 이 때문에 사이드백의 정확한 크로스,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의 창조적인 패스가 요구되는 전술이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사이드 공간에 미드필더들이 없기 때문에 상대팀의 전환 패스 한 번으로 토트넘 선수들이 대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공간들이 발생하고 그 공간으로 패스를 허용했을 때 실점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전술이기도 합니다. 실점 장면은 토트넘이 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보여주었지만 후방에서의 롱패스 압박이 실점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강한 압박을 위해 선수들이 올라왔지만 밍스 선수가 패스를 하는 순간에는 압박이 부족했습니다. 더군다나 압박을 위해 선수들이 올라오면서 공간이 발생한 데 이어 순간적으로 시소코 선수가 맥긴 선수를 놓쳤고, 이 맥긴 선수가 토트넘의 벌어진 공간으로 침투하면서 바로 일 대일 찬스가 만들어졌는데요. 뒤따라오던 로즈 선수를 가볍게 제친 후 침착한 마무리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아스톤빌라는 사삼삼이지만 마치 수비 시에는 사오일과 같은 미드필더 라인은 다섯 명으로 하여 세 명의 중앙 미드필더들이 중앙 싸움을 해주고 두 명의 사이드 미드필더들이 사이드 지역마저 봉쇄하며 토트넘은 공격 전개에 매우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거기에 더해져 이런 식으로 토트넘 선수들의 좋지 못한 패스 장면들이 많이 발생하였는데요. 또한 세트피스 상황 이후 수비 전환에 있어서도 많은 문제점을 노출했습니다.
I'll take you wherever you wanna go. Let's blow this town, break the speed of sound. Tonight we own the
하지만 후반 사십 분부터는 중앙 미드필더진들의 과감한 중거리 슛을 통해 밀집 수비를 끌어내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더불어서 선수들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상대 수비를 교란시킴으로써 득점이 나올 뻔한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이 전반 휘슬이 울리기까지 포체티노 감독은 많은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전술을 수정하여 하프타임에 선수들에게 말했겠죠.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토트넘은 정확한 포메이션은 아니지만 사 사 이 혹은 사 사 일 일 포메이션으로 바꾸었는데요. 포메이션 변화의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이 전반전 토트넘은 윙어가 없기 때문에 아스톤빌라의 밀집 수비는 굉장한 효과를 발휘하였는데요. 하지만 후반전에는 토트넘이 양쪽 사이드에 미드필더를 둠으로써 아스톤빌라의 밀집 대형이 옆으로 늘어지기 시작했고, 그 사이 공간으로 토트넘 선수들이 패스를 받거나 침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윙크스 선수를 빼고 에릭센 선수를 투입함으로써 포체티노가 가장 잘 쓰고 토트넘이 가장 익숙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완벽히 바뀌었는데요. 이 에릭센의 양질의 패스를 막고 토트넘의 사이드 공격을 막기 위하여 아스톤빌라의 밀집 수비는 좌우로 벌어지고 미드필더와 수비의 간격은 벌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아스톤빌라의 첫 번째 실점 장면에서 에릭센이 올린 크로스를 기점으로 아스톤빌라의 수비진이 우왕좌왕하는데, 해리케인 선수가 뒤에서 들어오는 아스톤빌라의 수비수를 블락하고 그 사이 공간으로 산체스 선수가 침투하여 슈팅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골키퍼의 기막힌 선방에 막혀 득점은 실패하게 되었지만 해리케인 선수의 재빠른 세컨 볼 획득과 모라 선수의 바디 페인팅에 맥긴 선수가 슬라이딩 태클을 하여 공간이 발생을 하였고, 뒤에 위치한 은돔벨레 선수에게 패스, 그리고 기막힌 마무리로 팀 전술, 부분 전술, 선수들의 기량까지 삼박자가 골고루 어우러진 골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체티노 감독이 잘 쓰는 overload to isolation, 즉 한쪽 사이드에 과부하를 주어 선수들을 밀집시킨 후 반대쪽에 공간을 만드는 부분 전술인데요. 이 공간에 침투한 선수는 크로스나 드리블을 하고 그 선수들을 막기 위해 상대 선수들이 이동하면서 또 다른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전술입니다. 이러한 전술들을 통해 아스톤빌라 선수들의 혼을 쏙 빼놓았는데요. 이후 아스톤빌라는 볼을 탈취하고 역습을 나가는 과정에서도 중앙의 두 명의 미드필더 은돔벨레 시소코 선수가 굳건히 버티기에 효율적인 역습을 진행하지 못하였고, 이 수비 시에는 밀집 대형이 좌우로 벌어지고 방향전환 패스로 인해 수비수들의 혼란, 후반에 체력 저하로 인해 집중력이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 실점 장면에선 운이 따랐지만 토트넘의 수비 전술에 볼을 탈취당하여 실점을 하였는데요. 그릴리시 선수가 볼을 잡은 후 줄 곳이 없어 질질 끌다 라멜라 선수의 수비에 공을 빼앗겼고 라멜라 선수의 슈팅 후 굴절되는 과정에서 해리케인 선수에게 공이 갑니다. 해리케인 선수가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점수는 토트넘이 앞선 이 대 일로 바뀌었습니다. 득점이 필요한 아스톤빌라는 라인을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의욕만 앞선 나머지 선수들 간의 간격이 많이 벌어졌고 끊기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는데요. 이 실점 장면 또한 줄 곳이 없어 롱패스를 시도하다 패스가 커팅되었고 세컨볼의 상황에서도 아스톤빌라의 미드진이 시소코를 놓쳤고 벌어진 간격으로 공간이 생기면서 드리블을 치고 나갑니다. 이후 모우라의 off the ball, 케인에게 배달된 시소코의 패스 이후 케인의 완벽한 마무리로 점수는 삼 대 일로 벌어졌는데요. 이후 별다른 주요 장면 없이 경기는 마무리 짓게 됩니다. 전체적인 경기 총평으로는 역시 지난 시즌 영입으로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오른 팀의 감독답게 정확한 전술 수정과 선수 교체를 보여주었고 에릭센 선수는 역시 에릭센 선수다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중간중간 토트넘의 전개 상황에서 아, 저 위치에 손흥민 선수가 있었다면 이라는 아쉬움이 남으면서 토트넘에서의 데스크라인의 영향력을 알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이상 고독한 전술가였습니다.